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올려드리는 영상은 우리나라 엽전이 아니고 일본 돈이 되겠습니다. 일본 엽전을 영상에 한번 올려드립니다. 전에도 올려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만은 처음 저의 그 화면에 들으신 분을 위해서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 영상에. 엽전의 이름은 천보통보라고 합니다. 천보통보. 천보통보를 제조한 연도를 말씀드리면 1835년 천보 6년에 발행이 된 제조된 그러한 그 돈이 되겠습니다. 돈이. 뒤에는 당백이라고 썼고 금액이 되겠습니다. 당백전. 밑에 문양은 이 당시에 이 발행한 돈을 제조한 책임자의 그 사인이라고 한답니다. 사인. 밑에 문양은 돈을 제조한 그 책임자의 사인이라고 합니다. 천보통보라고 하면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하늘 천자가 들어가고 보존할 보자가 되겠습니다. 통할 통자, 보배 보자가 되겠습니다. 보배 보자라는 건 이제 돈을 뜻하는 그러한 자가 되겠습니다. 천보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나라 연호, 일본을 칭하는 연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연호라고 합니다. 천보. 이 시대의 일본 천황은 제120대, 일본 120대 천황이 됩니다. 이름은 닌코 덴노라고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천황의 이름은 닌코 덴노. 이름이 그렇습니다. 이 당시는 일본의 그 사회가 인플레이션이 높고 정말의 물가겠죠. 물가가 높아서 아주 살아가기가 힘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 당시에. 그래서 부조리도 많고 부패도 많았다고 합니다. 가품인지 진품인지 아시려면 요 옆면에 각인이 이렇게 파여 있습니다. 각인. 요게 이제 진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쪽 이렇게 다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지나간 시간이 188년이라는 긴 세월이 흘러간 그러한 돈이 되겠습니다.
이 당시만 해도 이 천보 통보라고 하는 돈의 가치가 관영 통보라고 하는 돈의 약 한 100배에서 80배까지 높았다고 합니다. 이 엽전이. 금액 당백전이라고 하는 것은 요것은 이제 금액을 말하는데, 당백을 일본에서 쓰기 전에 벌써 중국에서 처음에 1241년에 순우통보라고 하는 엽전이 있는데, 거기 벌써 이 금액으로 당백이라고 당백전이라고 이제 표기가 돼 있는 그러한 그 중국의 엽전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당시는 그 중국에서 그 당백이라는 걸 따왔다고 합니다. 당백이라고. 그래서 이 천부통보를 발행하던 시절만 해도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고 살기가 참 힘들고 물가가 올라서 두 번째 그 발행을 한 그 개혁을 했죠. 개혁이 되겠죠. 관영 통보라고 하는 엽전이 나왔는데 1874년 명치 7년에 관영 통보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도 한번 영상에 올려드렸지만 이제 못 보신 분을 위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영상에 올려드립니다. 돈의 재질은 정말에 그저 신주라고 하는 거, 신주. 구리보다는 못하고 구리보다는 그 밑에 찔, 구리가 1번이라면 이제 2번이 되겠죠. 신주 같은 그런 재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이제 구화폐가 들어가고 그 당시에 구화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1874년 명치 7년에 발행을 해낸 관영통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신화폐라고 그러는데, 신화폐 관영통보에 비하면은 80배 내지 100배가 이게 고가로 이제 사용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본, 우리나라 것이 아니고 일본 돈이 되겠습니다. 일본 엽전 천보통보라고 하는 당백전짜리 엽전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영상에 올려드려봤습니다. 이 당시에 천보통보 한 입만 해도 어마어마한 그 가격이 됐겠죠. 크기도 꽤 큽니다, 이것이. 예, 여러분 여기서 영상을 줄일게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잘 되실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